안녕하세요. 주말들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어, 나들이들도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요. 음, 이렇게 그냥 봄이 쭉 날씨가 이렇게 계속 따뜻해서 그냥 봄이 그냥 왔으면 좋, 좋겠어요. <laughs> 음, 꽃샘추위가 한 번은 더 있을 것도 같은데 그냥 쭉 애들도 노숙시킨 아이들도 그냥 편하게 있게 그냥 쭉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정원이 이제 저녁에 잠깐 음, 업데이트를 조금 해드릴게요. 요거는 뭐냐면 정원 사 년 정도 된 간치예요. 사 년, 사, 오 년 됐을 거예요. 어, 지금 이 정도면은 가격이 조금 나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여기가 너무 비좁아서 이 아이를 뽑아야 되겠죠. 근데 보니까 창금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금들이 노출, 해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금기는 다 어디로 가고 없어요. 창금이라고 써 있는데 창금인지 아닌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는 조금 저렴하게 구만 원에 하나 내볼게요. 구만 원에. <laughs> 그 다음에 얘는 또 뭔가 이 아이도 좀 비좁기는 하네요. 음, 구만 원에 하나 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젤리 열리지인데 이렇게 사이즈는 좀 좋아요. 사이즈는 좋은데 이 밭에 이제 요 밭을 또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삼 년 정도 돼서 요 밭이 이제 거름이 좀 부족해요. 많이. 그런데 요거 젤리 열리지네요. 요거는 젤리 열리지인데 요거는 조금 좀 저렴하게 이 정도 젤리 열리지면 삼십만 원이 넘어요. 근데 정원이 초창기 때부터 열리지를 갖고 있던 거라 조금 싸게 낼게요. 요거는 십오만 원, 젤리 열리지 십오만 원에 하나 내고요. 그 다음에 요쪽으로 싹 돌아서 제가 짜잔, 이게 뭐냐면 한엽 간치예요. 한엽 간치. 음, 한엽 간치인데요. 요렇게 한엽 간치가 좀 몇 개 있어요. 그래서 요 한엽 간치는 오늘 요거는 한엽이 아닌 거는 조금 가격이 좀 더 저렴해요. 근데 요거는 한엽이고 사이즈도 좋고 묵은둥이라 요거는 삼십만 원에 하나 냅니다. 간치 삼십만 원에 하나 낼게요. 그 다음에 제가 요쪽으로 요쪽으로 살살살살 가볼게요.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보면 오늘 정원도 이제 금들이 해가 많이 들어오는 자리에 있다 보니까 조금 물들이 많이 들고 금기가 숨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리 이동을 좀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마리아 금하고 요거 투구철화. 투구철화인데 요게 여기, 여기만 금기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조금 어려서 그랬는데 금이 다 있어요. 여기 속에 다 줄이 다 들었는데 여기 금이 좀 덜 들었다고. 그래서 이거 제가 반품을 받았던 아이인데 오늘은 요거 특가로 싸게 제가 요거 십이만 원에 요거 뿌리 없는 아이인데 요거 둘이 철화하고 마리아하고 십이만 원에 요거 하나 내볼게요. 반품 받은 아이라 제가 조금 싸게 내는 겁니다. 십이만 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창금인데요. 제가 오늘은 번호표를 다 매겼는데 갑자기 요 아이가 눈에 들어서 요거는 번호가 안 매겨졌어요. 요 아이는 이제 창금인데 그죠? 이렇게 금도 잘 들었지만 사이즈가 또 대박이에요. 이렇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대박인데 이런 건 좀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 주말 특가로 요거는 사십만 원에 요거 하나 내볼게요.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지금 요 화분이 사방 십오짜리예요. 사방 십오짜리인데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큰 창금인데 백금이라 너무 잘 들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에보니 삼 반 백금인데 좀 특이종이라 그래가지고 요 색상이 굉장히 파스텔 톤으로 너무너무 이뻐요. 지금 여기가, 여기가 지금 파스텔 톤으로 너무너무 이쁜데 얘가 얼굴이 지금 몇, 몇 가지 얼굴을 내는 거예요. 이게 에보니 삼 반금. 요쪽에도 자구가 달렸고, 근데 여기 좀 특이종이라 그래서 색상이 보라색, 핑크색이면서도 굉장히 예쁜 색이에요. 요게. 요거는 삼십오만 원, 에보니 삼십오만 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사십사 번인데요. 요거는 퀸즈. 퀸즈 마리아. 요게 이십만 원인데 오늘은 요거 목대도 있고 뿌리도 있는 아이 요거 십팔만 원에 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젤리 호피금인데요. 요게 젤리 호피금. 노랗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사이즈도 엄청 좋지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음, 요거는 십오만 원. 제가 또 요리 가서 요거는 구 번인데요. 한엽 에보니 백금인데요. 얘는 이제 백금이면서도 한엽이면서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어, 조금 특이한 그런 종이더라고요. 아주 예쁘더라고요. 근데 여기 이두로 좀 분질을 하네요, 지금. 음, 한엽 에보니 금 이십구만 원인데 오늘은 요거 이십오만 원에 냅니다. 저녁도 많이 먹었는데 왜 기운이 이렇게 하나도 없을까요? <laughs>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봐요. 그 다음에 제가 요리 싹 요리 좀 갈게요. 요거는 이제 젤리 타입의 금. 제가 이쪽으로 조금 갈게요. 이쪽으로 이동을 좀 할게요. 음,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하면 뭐가 예쁠까요? 요거는 축송금. 축송금 같은 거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도 이런 건 한 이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음, 제가 요거 하나 내면 좋겠다. 요거. 에보니 금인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지요. 요거는 이제 핑크색으로 이렇게 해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커서 이거는 거의 모주급이에요. 거의 모주급인데 지금 요거 에보니 금은 핑크색으로 지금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지요. 그래서 요건 이제 사십삼 번인데요. 요런 거는 보통 육십, 칠십만 원 하더라고요. 사이즈가 크고 사이즈의 가격 차이가 좀 있고 그 다음에 금이 얼마만큼 잘 들었나. 요쪽에도 지금 보면은 새끼를 달고 있어요. 이렇게 새끼 이렇게 쪼르륵 이렇게 새끼를 달고 있어서 어, 가격 비례 괜찮네요. 근데 요거는 오늘 특가로 오십만 원에 하나 내볼게요. 오십만 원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리아, 마리아 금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크죠. 지금 요 정도가 예전 같으면 가격이 그렇게 안 했는데 지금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가격이 굉장히 좀 센데요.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게 팔 번이에요. 팔 번인데 목은 치셔도 금방 치셔도 되는 아이예요. 금도 잘 들고 팔 번인데 이런 거는 보통 오십만 원. 근데 오늘 요거 특가로 마리아 몇 개만 제가 오늘 특가로 좀 내볼까요? 음, 요거 팔 번인데요. 요거는 이제 목을 구독자님들이 탁탁 치게 이렇게 이 목 치는 거는 굉장히 쉬우세요. 낚싯줄, 얇은 낚싯줄을, 낚싯줄에다가 마데카솔 분말 말고 그 짜는 연고 같은 거 있어요. 그 연고를 마데카 저기 낚싯줄에다가 이렇게 쭉 바르면서 매듭 짓는 식으로 요 층수를 잘 잡아가지고 매듭 짓는 그렇게 해서 매듭으로 탁 하면은 아이가 굉장히 이쁘게 딱 끊어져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마리아는 오늘 몇 개만 제가 특가로 내볼게요. 요거 사십만 원. 모주급이라 굉장히 커요. 찌질한 거 열 개 사는 것보다 그냥 참았다가 좋은 거 하나 사세요. 잘 차지도 많이 안 하고. 요것도 마리아 금인데요. 금은 잘 들었지요? 음, 칠 번. 칠 번도 요것도 사십만 원. 음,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요. 사십만 원. 아이고, 이거 되게 멋있다. 그죠? 멋있네. 요, 어, 요것도 한엽으로 굉장히 멋있네요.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이쪽으로 가보면요. 세인트금 좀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것 좀 보세요. 자구가 이렇게, 이렇게 달고 이렇게 큰 모주가 가격이 오십만 원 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제가 오십만 원에 냈다는 거죠. 가격은 더 하는데 정원댁이 이걸 오십만 원에 낸다는 거죠. 음, 이렇게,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음, 오늘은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 막 세팅하는 것도 너무 저기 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이제 금 자리 배치하고 이러느냐고 금을 제가 이제 오늘 잠깐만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레오파드 금인데요. 레오파드 금이 이렇게 해 나가면 이렇게 노래져요. 이렇게, 이렇게 노래져. 해 나가면. 근데 레오파드 금은 막 키워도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 번은 이제 칠만 원씩 드릴 거예요. 이 번 칠만 원, 사이즈가 좋은 애들만. 삼 번도 칠만 원, 일 번도 칠만 원. 사이즈 좋은 애들만 먼저 내보낼 거예요. 그 다음에 크리스보니, 크리스보니 시강금. 시강금이라는 게 그냥 금보다는 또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이렇게. 근데 금이 아니, 이거 뭐, 이게 무슨 금이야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금이니까 정원댁이 파는 거예요. 시강금이라는 거는 약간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반짝반짝 하면서 줄이 이렇게 가는데 이제 조금 더 이제 여기 이제 금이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강금은 지금 가격이 십삼만 원이에요. 십삼만 원인데 오늘 특가로 여기 십일 번, 십 번, 여기 사이즈 좋은 애들 몇 명만, 몇 개만 오늘 해서 구만 원에 오늘 제가 시강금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라고 한번, 어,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시강금은, 크리스보니 시강금은 구만 원씩에 낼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뭐냐면 세인트금인데요. 군생에서 제가 자구를 띄었어요. 왜 띄었냐면 군생을 살려면 비싸잖아요. 그래서 요거 자구를 띄었는데 이제 뿌리, 어머, 뿌리가 벌써 내렸네요. 이렇게 솔솔 보이시죠? 뿌리가 여기 내리네요. 그래서 요거는 오늘 칠만 원이에요. 오 번이 칠만 원, 오 번 칠만 원, 사 번도 칠만 원, 사 번하고 오 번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구를 띄어서 뿌리가 지금 막 내리네요. 그래서 칠만 원, 오 번 칠만 원, 사 번 칠만 원, 육 번은 좀 비싸요. 요거는, 요거는 또, 요거는 작은 데 뿌리도 안 내렸는데 요거는 또 사이즈가 좀 커서 요거는 십오만 원이에요. 요거는 또, 요거는 십오만 원, 육 번은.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아이들을 요렇게 목을 딱 요렇게 해서 요렇게 쏭쏭쏭쏭 요렇게 뽀글이들이 많이 나와 있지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뽀글이들을 좀 몇 개 좀 판매 좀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십오 번은 요게 지금 밑에 뿌리도 흙에 지금 덮었었는데 뿌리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십오 번은 지금 제가 요거 저렴하게 오만 원, 십오 번은 오만 원, 뿌리가 튼실해요. 그 다음에 십육 번 쌍두인데요. 요것도 금은 잘 들었는데 지금 여기 흙에 묻혀서, 그죠? 불쌍해서 제가 오늘은 요것도 오만 원, 오만 원에 낼게요. 그 다음에 요거 십사 번 금이 잘 들었는데 얘는 금에서도 좀 여리여리한 그런 아이예요. 입장이 좀 얇고 그런 아이인데 요거 십사 번 요거는 오늘 팔만 원, 팔만 원에 냅니다. 뿌리도 굉장히 좋아요. 팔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십삼 번은 요렇게 금도 나왔지만 뽀글뽀글하니, 그죠? 어, 요거는 오늘 구만 원이에요. 십삼 번. 십삼 번 구만 원. 그 다음에 십이 번. 십이 번은 이렇게 금이 잘 나왔네요. 이렇게. 십이 번도 구만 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요 뽀글이들을 좀 몇 개 좀 내볼게요. 요렇게 요거 좀 보세요. 요 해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뽀글뽀글하니까 이렇게 금도 잘 나왔지요. 요런 판때기가 저희가 한 삼십 개 정도 있어요. 지금 삼십 개 정도 제가 너무 많이 사다가 쟁였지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clears throat> 뭐냐면 플라멩고 금을 제가 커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밭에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이제 뿌리가 내린 아이들은, 이렇게 활착이 된 아이들은 얼굴이가 이렇게, 그죠? 이게 금이 아니냐고요? 다 금이에요. 이렇게 활착이 된 아이들은 이래요. 그래서 삼십구 번 요거는 오늘 특가로 몇 개만 내드릴게요. 삼십구 번 오만 원, 삼십팔 번 오만 원, 사십일 번 오만 원. 금들은 다 잘 들었어요. 그 다음에 사십 번, 사십 번은 여기 이제 뿌리가 이제 활착이 된 것 같아요. 요거는 팔만 원. 그 다음에 삼십칠 번은 요거는 금에서도 또 좀 알아주는 금이더라고요. 삼십칠 번 요거는 구만 원. 오늘은 금을 제가 굉장히 저렴하게 내죠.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요것도 팔만 원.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이렇게 뿌리가 있는데 얘가 삼방금으로 굉장히 금이 잘 들었어요. 뿌리도 있어요. 요거는 오늘 구만 원. 그래서 요 판때기는 또 여기에 여기까지만 내고요. 음, 천천히 보세요. 정원댁이 말이 빨라가지고 잘 모, 모르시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천천히 하는 거예요, 정원댁은. <laughs> 그 다음에 이쪽 판으로 가면 요것도 이십일 번 굉장히 예쁘죠? 요거는 십만 원. 이십이, 이십 번 뽀글이가 두 개 올라와서 다 두 개가 다 금이 너무 잘 나왔네요. 요 세 개네요, 세 개. 어, 요거는 십만 원. 뽀글이 이십 번 십만 원. 십칠 번 잘 들었지요? 십칠 번 십만 원. 십구 번 음, 십구 번도 금은 아주 좋으네요. 십만 원. 뿌리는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이게 금이 안 들은 게 아니에요. 백금인데 잘 들었는데 지금 이제 성장기다 보니까 지금 잘 안 보이죠. 어, 요거는 구만 원. 이십사 번 요것도 금은 잘 들었어요. 해에 노출이 돼서 그런데 요것도 구만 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십삼 번도 잘 들었네요. 요것도 구만 원. 이십이 번 음, 요것도 잘 들었어요. 금은 이십이 번도 뿌리가 튼실하고 요것도 구만 원. 그리고 요쪽은 이제 요렇게만 내고요. 어, 아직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제 요쪽으로 가면 뽀글이 사십이 번 금 상태 다들 보이시죠? 요쪽에도 있고 요쪽에도 지금 달고 나오고 뿌리는 튼실하고 요런 거는 지금 오늘 구만 원에 낼게요. 구만 원. 이십칠 번 뽀글뽀글 많이 올라왔지요? 요것도 뿌리는 튼실해요. 이십칠 번도 구만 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뽀글뽀글 잘 올라왔네요. 이십육 번 구만 원. 삼십이 번 지금 금 상태는 다 좋아요. 금 상태는 다 좋고 어, 새끼도 많이 달리고. 삼십이 번도 구만 원. 삼십 번 요것도 금은 좋으네요. 뿌리 좋고 요것도 구만 원. 삼십일 번 음, 요것도 구만 원 잘 나왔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몇 번이야? 이십팔 번 아유 이쁘게 잘 나왔네요. 요것도 구만 원. 이십구 번 음, 금도 좋고 아주 잘 나왔네요. 뿌리도 좋고 요것도 구만 원. 그 다음에 요쪽으로 가면 얘는 좀 사이즈가 좀 대형종이죠. 좀 크죠. 삼십삼 번인데요. 요렇게 뽀글뽀글 올라왔는데 지금 이렇게 금 상태는 다 좋은데 지금 어리다 보니까 얘네들이 금이 아닌 것 같이 보이는데 아니에요. 금 상태 좋아요. 요거는 십만 원에 낼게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은 아마 이게 황진인지 모르겠어요. 황진인지. 이쪽에도 이렇게 달렸고 요쪽에도 달렸고 이쪽에도 달렸고 세 개가 달렸는데 다 금이 좋아요. 요거는 지금 십이만 원, 삼십사 번. 또 이렇게 대형종들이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쪽으로 자리 배치를 좀 했고요. 요쪽 뒷집 뒤에를 좀 가볼게요. 뒤에. <laughs> 제가 여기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깜깜해서 안 보이나? <laughs> 여기도 이렇게 뽀글이들을 제가 이렇게 맨 이게 뽀글이들이에요.
<laughs> 지금 여기서도 이제 금이 크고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이쪽에서는 뭘 보여드릴까? 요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번호 없는 거 십만 원. 번호 없는 거 마지막 십만 원이에요. 아, 여기도 하나 더 이쁘, 이쁜 거 있네요. 요것도 번호 없는 거 둘. 요것도 십만 원. <laughs> 뿌리는 다 좋으네요. 뿌리는 다 좋아요. 여기 두 개 아주 예쁘네요. 금이 잘 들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쪽으로 이제 또 이동을 이쪽 뒤에 여기가 좀 해가 좀 덜 들어서 이쪽으로 지금 다 옮겼는데 해다, 해 나가다 보니까 애들이 이렇게 물이 다 들어서 금이 아닌, 아닌 줄 알아요. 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 그늘에다 지금 좀 놔두면 조금 있으면 또 자기 얼굴이 또 돌아와요. 음. 요거는 노란 거, 요거는 번호가 없네요. 음. 오늘은 정원에서 너무 일을 많이 해서 오늘은 너무너무 힘드네요. 오늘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오, 어제까지 찜하신 거는 내일 전량 다 내보내 드릴 거예요. 어제까지 찜하신 거는 전량 다 나갈 거고요. 이제 오늘 찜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화요일쯤 나갈 것 같아요. 화요일쯤 나갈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잘 예쁘게 싸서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음, 남은 시간 즐겁게 잘 보내시고요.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정원에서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